카트 선수 목소리 듣고 누군지 맞히기요? 아니요, 해본 적이 없는데. 제가 다른 선수, 친한 선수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아 맞다, 영훈이도 그렇게 하던데.
이거 인수냐?
아 맞다, 영훈이도 그렇게 하던데.
그러니까 최영훈 선수를 말하는 걸 텐데 뒤에 목소리도 최영훈 선수고 영훈님이랑 동갑인 게 인수밖에 없을 텐데. 인수를 해볼게요.
Nope. 아 맞다, 영훈이도 그렇게 하던데.
루찌님이야? <laughs> 루찌님이야? 이거 루찌님 목소리 아니야. 이거 루찌님 아니야.
건너뛰지 않았어?
건너뛰지 않았어?
건너뛰지 않았어?
이정우 선수인가?
Nope.
아, 이용열 선수구나.
너보다 제가 더 높아. 진짜? 너는 백오십, 백육십이야.
야, 근데 이걸 어떻게 알아?
아니, 어택은 해놔서.
아, 이건 홍재민. 이거 홍재민.
아니, 어택은 해놔서 그냥.
이건 뭐 들을 것도 없어, 홍재민.
잠깐만. 아, 렌즈가.
어, 렌즈가. <laughs> 의열님.
잠깐만. 아, 렌즈가.
어, 한 시인가 열두 시에 누워서 두 시간 자서 세 시 더워서 깨고 게임 조금 하다가 다시 누웠는데 또 더워가지고 나가서 게임 좀 하다가 아침 여덟 시에 잤습니다. 아무리 일찍 자도 한 새벽 세 시, 다섯 시에는 깨요. 어쩌다 이런 몸이 잠도 잘 안 오는 것 같은데.
이거 이은수 선수인가?
Nope.
아, 장건님이야?
열두 시에 누워서 두 시간 자서.
아.
오늘 팀전은 이겼고 개인전에선 살아남긴 했는데 제가 보여준 게 없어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경기였습니다.
이거 창현님 아닌가?
Nope.
어?
팀전은 이겼고 개인전에선 살아남긴 했는데 제가 보여준 게 없어서.
다 틀리네, 씨.
우리가 노래 불... 야, 그럼 우리가 노래 불러줄게. 너네가 춤춰봐.
지민님. 그렇지.
우리가 노래 불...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이거 누구냐 이거? 이거 재원인가? 아닌데, 재원이 아닌데? 이게 뭐야? 일단은 하이로 올리실 때 콧소리를 많이 쓰시는 걸 보아하니 발성이 아주 잘못된. <laughs> 아, 이분일 것 같진 않은데? 아! 아, 위시분! 아!
근데 잠깐만, 야, 치즈 상태 실화야 이거? 야, 이거 치즈가 다 녹았는데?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데워 먹을 필요 없이 그냥 지들이 녹여서 가져가.
어? 승래님. 승래님 또 좋은 일 하고 계시잖아요.
박인재 엠씨씨께서 악을 척결하는 플레이라 해놓고
조금만 더 잘할걸.
박인재 엠씨씨께서
태 선수의 결승전 블랙 컬러가 탐납니다.
전대웅님인가? 맞네, 나이스.
일단 얘 맞잖아. 얘, 얘 맞지?
아니, 음질이라도 좀 좋은 걸 쓰던가. <laughs>
일단 얘 맞잖아. 얘, 얘 맞지?
뭘 맞아 이씨. 기수님인가? 오!
일단 얘 맞잖아. 얘, 얘 맞지? 패스.
여러분, 오늘은 프릭스와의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이거 왠지 느낌이 에스지에이일 것 같단 말이지? 주영님?
여러분, 오늘은 프릭스
<laughs> 나 뭐냐?
조던. 마이클 조던?
어. 개월드님. Nope. 어?
조던.
아니네?
마이클 조던? 어.
최악의 재료이긴 한데 이걸로 최선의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혁이 형을 믿을게요, 저는.
이거 윤서님.
최악의 재료이긴 한데
개인전에서 하나의 차로 뛸 수 있다면 노파츠 흰소를 선택하겠습니다.
승태님.
개인전에서 하나의
제 사진 같은 거 들어있는 사진첩이나 그런 것들이 들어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나 이거 누군지 아는데? 그 특유의 딕션이 있는데 이거? 아, 나 이거 누군지 아는데 이거 누구죠? 누구지 이거? 이게 그 특유의 cadence가 있거든요? 아, 어, 재영님. 그래, 이 cadence가 누군지 아는데. 그래 그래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 그래.
아니, 아,
에?
아니, 아,
어, 이거 뒤에 의지 목소리 들리는 것 같다? 아! 그래, 이거 의지 영상 이거. 그래, 이거 내가 의지 편집할 때 같이 디코하면서 각자 거 편집했거든. 라이브 틀어놓고.
빨리 오른쪽 손 흔들어.
어, 이거 전진우님.
안녕.
이거는 제가 잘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때 상대가 저희였어요. 저 여기 있죠?
진짜 귀찮게. 뭐 어떻게 먹을 건데?
최영우님.
진짜 귀찮게. 뭐 어떻게 먹을 건데?
스무 개 중에 열네 개 맞췄습니다. 좀 더 해볼까? 다른 거? 그냥 아예 오십 개 해볼까요? 여기 내 영상도 있나 궁금하다. 없을 것 같긴 한데.
따로 마음에 든다기보다는 제가 저번 시즌 인터뷰할 때 그 뭔가 저를 나타내고 싶은 단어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독보적인 러너라고 말을 해버렸는데 또 이제 팬분들이 그렇게 불러주시고 또 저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렇게 부르고.
러너? 러너? 은기님인가? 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건 포지션으로 유추했다.
할 것 같아요. 좋아하는 선수이기도 하고 전에 일단 우승을 많이 했잖아요.
우준님.
할 것 같아요. 좋아하는
아주 땡겨 땡겨.
의지. <laughs> 제자는 바로바로 맞춰야지.
어, 아이템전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승리를 깔끔하게 가져갔기 때문에 만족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일단 체계적인 팀 연습이 가능하고 또 즉각적인 피드백도 가능하고 또 밤에 이제 팀원들과 즐겁게 노는 것도 가능합니다.
합숙을 하는 멤버야. 그럼 프로팀 멤버야 일단.
어, 아이템전에서
명재님인가? 아, 준용이야?
어, 아이템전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미안하다, 준용아. 잘 지내니?
의자 밑에 막 들어가는데?
은택님 잘 지내시나요? 같은 광명러.
죽였어.
예?
나갈게. 죽였어.
야, 인간적으로 좀 길게 만들어줘라. 이게 뭐냐?
죽였어.
인호님인가?
Nope.
아, 하서진이야?
죽였어.
아이 서지야, 잘 지내니? 저랑 이제 의지랑 서진이 성대모사 되게 많이 하고 다녔거든요. 아이 안녕하세요, 하서진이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요즘 늦게 자는데 어. 일찍 좀 잤으면
호준님. Nope. 어, 관영이 형이야?
늦게 자는데 어. 일찍 좀 잤으면 좋겠어.
관영이 형 목소리 호준님이랑 왜 이렇게 비슷해?
카메라 의식하네. 카메라 없을 땐 아무 말.
명재님? Nope. 아, 혜원이야?
카메라 의식하네.
혜원아 미안하다.
자, 은택이 형 왈 초반만 살아보자.
재원이니? 그래 그래.
자, 은택이 형 왈.
만 잘하면 이길 수 있다는 마인드로 매 경기를 임했는데 막상 실전에 가보니까 다른 선수들이 평소보다 훨씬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사실 제가 버스를 오히려 탄 게 많아서 팀원들한테 되게 고마워.
주엽님?
매 경기를
어, 왜냐면 제가 아이템을 공부할 때 주엽님 그 개인 방송이랑 유튜브 보고 되게 많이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참고한 아이템 플레이 스타일이 베이트하고 상위권에서 버티는
잠깐만 끝나고 자책해.
유민님? Nope. 아닌데? 아, 배가님이야? 나 배가님이랑 엊그제 디코했는데?
마지막이니까 진짜로 후회 없이 하자.
이거 왜 악셀즈 멤버일 것 같지? 아니다, 페이지인가? 윤서영님?
Nope.
아, 종문이야?
마지막이니까 진짜로 후회 없.
종문아, 종문이가 여러분 군대 가기 전에 제가 리그 같이 나가자고 오퍼를 넣었었어요. 근데 얘가 군대 간다고 이제 못했고, 못했었고 이제 전역할 때쯤에 한 번 더 오퍼를 넣었었는데 그때는 이제 카로플 한다고 이제 무산됐거든요. 아, 나 종문이랑 같이 리그 못 나가본 게 너무 아쉬워. 나는 얘 원작 카트도 정말 잘했거든요. 얘 플레이스타일 자체가 진짜로 개월드님이랑 되게 비슷했어요, 플레이스타일이.
성공적으로 끝마친 것 같아서 만족감도 있지만 결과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서 아쉬움도 좀 남...
다원님인가?
Nope.
아, 기현이구나. 기현아 미안하다. 야, 근데 너도 디코 할 때 이 목소리 아니잖아. 야, 너도 디코 할 때 이거보다 훨씬 낮게 얘기하잖아. 야, 잠깐만. 너 디코 할 때 이런 목소리를 안 하잖아. 야.
남는 것 같아.
시즌에는 강력함이 한 방이 있었는데 이번 시즌에서는 그냥 평범한 사강권 팀 정도?
제가
아이고 누구지? 왠지 느낌이 세비지일 것 같거든요? 종태님?
Nope.
아, 승민이야? <laughs> 미안. 야, 승민아, 나 너랑 얘기해본 지 너무 오래됐어. 승민아, 내가 너랑 얘기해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 인정해줘라 솔직히.
근데 애들하고 같이 즐기면서 만족했을 것
이분이야?
했는데 애들하고 같이.
세영이 목소리 아니래요. 세영이 목소리는요, 아이 진짜 안녕하세요 이런다고요. 세영이 제가 성대모사 하면요, 아이 진짜 정이요, 아이 안녕하세요 이런다고. 세영이는 아이 진짜, 아 근데 그 그러지 않아요? 이런다고. 세영이는 이 목소리 아니에요.
형 헤드셋 벗고 있으면 안 돼 우리?
현중이. <laughs> 와, 나다. <laughs> 현중아, 군대에서 잘 있니?
그런 스코어를 예상을 하지는 못했죠. 그렇게 크게 질 거라.
야, 너 나가. 너 나가.
그런 스코어를 예상.
너 나가. 일단 전원 안 나오네요. 아쉽네요.